요거 주로 봐요. 이게 그냥 제 중간 정도 particle size 크기가 어떤 거냐를 의미해주고, 이 volume particle size total 값이 이제 전체 생성된 particle의 총량, 부피, 부피 총량. 이건 number 양이고요. 이건 저희는 어쨌든 부피가 중요한 거니까 부피 총량이라서 요걸 요거 기준으로 보통 맞춰요.
부피 총량이 volume particle size?
그러니까 하나하나 particle마다 볼륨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 측정된 모든 사이 particle의 volume total concentration.
Concentration? 어떤 어떤 수치가?
요거 volume particle size.
그게?
네.
아,
이게 나노미터 per 센티미터 삼승일 거예요, 아마. 아, 나노미터 삼승 per 센티미터 삼승.
음,
네, 볼륨이니까 나노미터 삼승. 그래서 대충 이런 Gaussian 분포가 나오는데 지금은 굉장히 좀 큰 입자들이 많이 나오는 거예요. 여기가 십 나노고 여기가 삼십 나노까지 찍었는데 아까 median 값이 한 십몇 나노, 이십 나노 가까이 나오는 거 보니까 한 십 나노에서 이십 나노 사이도 입자가 엄청 많이 나오는 거예요.
음. 십 나노에서 이십 나노 그게 큰 거는 아니지 않아?
그럼 모르죠. 그러니까 어떤데 어떻게 <laughs> 증착을 할 거냐에 따라서 전혀 다르죠, 그건. 근데 이렇게 되면 이제 좋은 게 아까 말했다시피 결국에 이제 얘가 그 입자들이 쌓이면, 큰 입자가 쌓이면 당연히 금방 쌓이겠죠. 그럼 이제 짧은 시간에 이제 쌓일 수 있는데 단점은 우리는 이제 dense한 막을 형성하고 싶은데 dense하진 않겠죠.
Porous하게.
엄청 큰 입자들이 이렇게 엉기설기 이렇게 있겠죠. 두께는 엉기설기하게 높아진 걸 테고
Solution process랑 비교했을 때 이게 더 porous할까?
훨씬 porous하죠.
그러니까 이걸로 porous한 tin oxide <laughs> layer를 까는 걸
는 게 의미가 있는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제 생각에. 그래서 저는 이걸 조금 이제 앞쪽으로 맞추려면 이제 뭐 flow 양을 줄이고 저 핀을 더 가까이 이렇게 붙여야 돼요, plate에. 그래도 안 된다 싶으면은 이제 저 회로까지 조절을 해야 되는 거예요. 저 회로는 제일 마지막에 보통 건드리고요.
사이즈를 더 줄이려면
네. 그거는 스파크 논문 보시면 줄이는 방법은 다 나와 있어요. 뭐 C capacitance랑 저항값이랑 주는 voltage에 따라서 보통 voltage를 높이면은 particle size는 커져요. 근데 그거에 따라서 이제 캡이랑 저항을 어떻게 연결하냐에 따라서 그건 또 조절이 가능하거든요, particle size는. 결국에 가해지는 에너지에 의해서 결정되는 거기 때문에. 하고 flow rate 하고 핀하고 plate 거리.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작아져요. 그래서 제일 쉽게 맞출 수 있는 건 그냥 plate하고 핀하고 최대한 가까이 붙이는 거예요. 닿지 않을 정도로.
blocking으로 깔기에는 문제가 좀 많네, 그러면. 아주 작게 particle을 만들지 않는 이상.
그러면 이제 문제는 단점은 하나 깔 때 몇 시간씩 걸린다는 거죠. 그래서 어느 정도 trade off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아, 그러면 저거를 sputtering으로 blocking을 깔고 저게 porous하게 올리면 아주 애매해.
뭐 그렇게 해도 되는데 굳이 그러면 porous한 걸 올릴 이유가 없긴 하죠.
그러니까 blocking이 있고 porous 하면 어찌 티아이오투에서도 그런 구조로 많이 썼던 거니까.
그러니까 mesoporous 같이 쓰시려고 하는 건데, 근데 tin oxide에서 굳이 mesoporous 쓰는 이유가 없잖아요.
예. 근데 티아이오투 썼을 때 더 효율이 올라가니까 tin oxide에서도 어쨌든 mesoporous를 하면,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 사실 티아이오투 쓰는 게 뭐 접촉 면적을 늘리는 것도 늘리는 건데 막 용액을 probe를 깔아보면 코팅이 되게 잘 되거든, mesoporous 하면. 그래서 contact이 되게 좋은 것 같아서 계면이.
그쵸.
그래서 그런 목적으로 mesoporous tin oxide 만들면 좋을 것 같다 했는데 이게 쉽지가 않네. <laughs> 이거 너무 어려운데? <laughs> 솔직히.
mesoporous하게 하고 싶으면 그냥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깔면 되고
근데 솔루션은 십 나노 particle 분산용액 써가지고 코팅하는데 사실 그것도 뭐 어느 정도 dense한지는 알 수가 없으니까.
그냥 compact layer 깔 때요.
저 그냥 에스엔오투로 지금 깔고 있는데
얘는 그리고 지금 에스엔오투를 까는 게 아니에요. 지금은 tin metal을 까는 거예요.
지금 메탈을 까는 거야.
네.
저게 산화, 스파크 디스차지 하면서 산화가 되지 않아?
되게 하려면 산소를 집어넣어야죠.
아,
Mix랑 그럼 아르곤이랑 산소를 mix해서 집어넣어주면 돼요. 그거는. 근데 저는 별로 추천하지 않는 게 어쨌든 compact layer로 쓰고 싶은 거잖아요. 제 생각에는 그렇게 되면 엄청 porous해져요. 왜냐면 얘네 자체 자체가 tin은 metal이기 때문에 전기가 밑에 메탈에 그 기판에 닿으면 얘가 전기가 빠져나가서 그나마 dense하게 쌓여요. 근데 옥, oxide가 같이 형성이 되면 oxide는 안에 내부에 있던 전하가 기판을 통해서 빠져나가기 당연히 어렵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훨씬 porous하게 깔려요.
음.
그래서 저는 그냥 metal tin을 깐 다음에 나중에 열처리로 tin oxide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지금 뭐 얼추 비슷하게 나오니까 뭐 요 정도 나올 것.
아하.